안녕하세요. 네, 지식인 닥톡 상담한의사 허지영입니다. 어, 학생들 중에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중에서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체육 시간에 뭐 축구를 하거나 다른 이유로 무릎을 삐었을 때 어, 아프고 쪼그려 앉기도 힘들고 이런 증상이 있고, 이럴 때 가끔 물이 찬 거냐고 물어보는 증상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대부분의 경우는 갑작스런 충격 때문에 무릎 주변에 인대나, 인대나 근육 쪽에 약간 손상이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은 학생들은 삼, 사 일 정도 지났는데도 계속 아프면 평소에는 회복이 잘 되는 편이라 이제, 어, 궁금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그런데, 어, 무릎 관절에서, 무릎 관절에서 열이 나거나 아니면 요 무릎 뒤쪽에 오금 부위에 통증이나 저리 있는 이런 증상들은 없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움직일 때 아픈 증상 이런 것들이 대부분인데, 어, 이런 경우에는 가볍게 삔 증상, 약간의 염증성 손상인 경우가 대부분이고, 학생들의 경우에는 회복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증상에서는 이 주에서 사 주 이내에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자연적으로 회복되는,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우도 많지만 혹시 어, 통증이 좀 지속된다면 병원이나 한의원에 가셔서 어, 치료받으시고, 뭐 사혈 치료나 침 치료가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